안녕하세요. 기도하는 워터릴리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대부분 너무 무섭고 두렵고 불안한 마음이실 것 같아요. 링거를 꼽고 병원에 누워있거나 아니면 집안 침대 위에서 꼼짝 못하고 누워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막 돌을 넘긴 개구장이 딸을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하지만 임신기간 내내 혹여 아이를 잃을까 하루하루 불안했던 임산부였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분들이 얼마나 절박한 심정으로 시청하고 계실지 잘 압니다. 아이를 지키기 위해 뭐라도 하고 싶은데 이게 엄마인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결이 되는 문제도 아니고 무력하게 누워만 있는 데서 오는 답답함, 아이를 잃을까봐 불안한 마음에 눈물만 계속 흐르죠. 지금 이 순간 얼마나 슬프고 마음이 힘들까요? 저도 아무것도 못한 채 화장실 갈 때 빼고 누워만 있었던 그때 이렇게 누워서 아이를 지켜냈던 선배 엄마들 사례를 맘카페에서 검색해서 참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불안한 마음을 달래고 싶어서요. 지금 그 불안한 과정을 지나고 있는 분들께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힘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전 육 년 만에 임신을 하게 됐어요. 너무 행복했고 그래서 예쁘게 임신 기간을 보내고 싶었죠. 그런데 임신 극초기인 임신 육 주차부터 하혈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임신 전에는 나는 임신하면 그래도 끝까지 일하다가 애 낳으러 갈 거다 막 이랬었는데 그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죠. 임신 기간에도 최대한 일을 하고 싶었지만 의사 선생님이 무조건 일을 쉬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안정기에 들어갈 때까지 휴직을 하고 일을 쉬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몰랐어요. 안정기가 되면 정말 아이가 자궁이 안정적으로 착붙이 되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안정기가 되었고 다시 일을 시작한 지 한 삼 주 만인가 배뭉침이 동반된 하혈이 시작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산모 몸이 약하다고 일을 쉬어야 할 것 같다고 하셨고 결국 출산까지 쭉 무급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대로 착실히 눕눕 생활을 한다는 전제로 입원은 하지 않았어요. 대신 임신 중기, 후기 내내 병원을 참 자주 갔습니다. 거의 일주일, 이주일 단위로 병원을 갔어요. 병원에서 유산 방지 주사도 맞고 링거도 맞아가면서 아이를 지키기 위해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음, 그때 흘린 눈물도 뭐 한강 수준? <laughs> 임신에는 안정기가 없다는 말을 정말 실감했어요. 그때 임신 기간을 생각하면 거의 그냥 누워서 움직이지 않고 지냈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밥 먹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을 빼면 매일 이불 위에서 누워 시간을 보냈더니 임신 기간 동안의 제 인생은 삭제된 것 같네요. 그렇게 느껴질 만큼 한 게 없습니다. 누워있던 것밖에. 걷기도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태교 여행은 뭐 꿈도 못 꿨고요. 친정에 쭉 머물면서 친정 부모님이 절 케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남편과도 거의 못 만났어요. 완전 생이별. 이 주에 한 번씩 주말에만 만나서 임신 기간에는 남편이랑도 어색해졌던 것 같아요. 가뜩이나 임신 기간 동안에는 감정이 널뛰기를 하잖아요. 호르몬 영향도 있고. 그런데 거기에 유산 위험도 도사리고 있고 몸은 점점 무겁고 힘들어지고 그런데 아무데도 못 가고 누워만 있으니까 정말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그 멘탈을 다잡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제가 걱정을 흘려보내고 좋은 생각을 해야 했어요. 엄마가 전전긍긍할수록 불안해할수록 아이에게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힘든 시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위해 기도를 했습니다. 제 힘으로는 버티기 어려웠을 거예요. 기도의 힘으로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이와 함께 하루하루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정말 아이는 큰 축복이고 그 어떤 것보다 가치가 있어요. 임신 기간 동안 제 인생이 없었다고 해도 아무렇지도 않을 만큼 아이는 너무 예쁩니다. 음, 아이를 지키기 위해 지금 기도해보세요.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거예요. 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생명의 창조자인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소중한 아이를 임신하게 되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아이가 아직 너무나 작고 연약합니다. 이 아이를 잃을까봐 너무 두렵고 무섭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저 울며 기도하는 것밖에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생명의 주관자이신 주님만이 아이를 보호해 주실 수 있어요. 부디 아이가 제 몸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안전하게 튼튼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세포 하나하나, 장기 하나하나 주님의 세심한 손길로 길러주세요. 이 생명은 오롯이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이 아이를 너무 원합니다. 제발 아이가 자궁 안에서 완전히 양육되어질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 불안과 염려와 절박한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임신 기간을 아이를 잃을까 두려운 마음으로 보내기보다 태어날 아이를 행복하게 기다리며 마음껏 축복해주고 싶습니다. 부디 저의 부정적인 마음들을 다 가져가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